안녕하세요. K2학원 송혜란 선생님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2024학년도 6월 더프리미엄 모의고사 21번을 같이 풀어보겠습니다. 21번 문제를 보시면 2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해서 n이 2 이상의 자연수입니다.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실수 x가 존재하도록 하는 모든 n의 값의 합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첫 번째 조건 가를 보시면 x는 마이너스 2라고 0 사이의 값이고, 두 번째 조건을 보시면 x는 이 식의 n제곱근입니다. 이 문제는 n제곱근 중에 실수 문제입니다. 그렇죠? 그러면 x가 마이너스 1에서 0 사이이기 때문에 이 값 자체가 어때야 됩니까? 절대값이 0하고 1 사이여야겠습니다. 그렇죠? 그래서 제가 이 식을 지금 빨간 곡선, 빨간 2차 함수가 있는데요. 이 식을 뭐라고 할 거냐면 fn이라고 하겠습니다. fn은 24분의 1 n제곱 마이너스 20n 더하기 75라고 나타내겠습니다. 그러면 인수분해를 하면 n-5, n-15가 되겠습니다. 그 말은 무슨 말이죠, 여러분? 이 점이 몇이라는 뜻입니까? 이 점이 5고 그 다음에 이 점이 x절편이 15라는 뜻입니다. 체크하고 가겠습니다. 여기가 5고 여기가 15입니다. 문제에서 뭐라 그랬습니까? 이것을 뭐라고 놨습니까? fn을 x의 n제곱 했습니다. 그러면 x의 n제곱 했을 때 x는 주어진 fn의 n제곱근인데 마이너스 1에서 0입니다. 그러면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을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fn이 0하고 1 사이입니다. 그러면 fn이 양수인데 음의 제곱근이 나왔습니다. 그 말은 무슨 말이죠? n이 짝수라는 뜻이겠죠. n이 짝수여서 플러스 마이너스 나타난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0인 경우 경계 찾았고 1인 거 찾아보겠습니다. 그러면 24분의 1, 즉 fn이 1 되는 걸 찾겠습니다. n제곱 마이너스 20n 더하기 75가 1이 되는 경계를 찾겠습니다. n제곱 마이너스 20n, 24가 넘어가서 빼줍니다. 그러면 51은 0이 되고 인수분해하면 n-3, n-17이 되겠습니다. 따라서 n은 어떻게 나타나죠? 3하고 17하고 나타나겠습니다. 여기 한번 보시겠습니다. 여기가 몇이라는 뜻이죠? 여기가 3이고 여기가 17이라는 뜻입니다. 체크하고 가겠습니다. 여기가 3, 여기 17 하고 구했습니다. 이번에는 뭘 구하죠, 여러분? 두 번째, fx가 0하고 마이너스 1 사이입니다. 그러면 음의 제곱근이 나오려면 n이 홀수여야겠죠. 그래서 fn이 마이너스 1하고 1 사이가 0 사이인 경우를 찾을 때 이 경우는 n이 홀수여야 음의 제곱근이 나타나겠습니다.
그러면 24분의 1 경계를 또 찾아보겠습니다. 마이너스 20n 더하기 75가 마이너스 1이 되는 n을 찾겠습니다. 그러면 n제곱 마이너스 20n 마이너스 24가 1로 오면 더하기 99는 0이 되겠습니다. 인수분해하면 n-11, n-9는 0 해서 n은 몇 나오죠? n은 9하고 11 나옵니다. 또 경계 하나 찾았습니다. 여기가 몇이죠, 여러분? 9고 여기가 11이라는 뜻입니다. 잘 이해가 되십니까? 여기가 9고 여기가 11입니다. 좀 밑에 쓰겠습니다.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? 우리 지금 뭘 찾고 있습니까, 여러분? 여기 마이너스 1, 여기가 1이고 여기가 0, 마이너스 1입니다. 0하고 마이너스 1 사이에 있는 이 부분에서는 n이 뭐여야 됩니까, 여러분? N이 짝수여야 됩니다. 그러면 어디를 체크하라는 뜻입니까? 여기를 체크하라는 뜻인데 이 부분 보이시나요? 이 부분을 만족하는 n 중에 짝수를 찾으라는 뜻입니다. 그 짝수 몇이죠? 네, 맞습니다. 그 짝수는 3하고 5 사이에 있는 4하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습니까? 15하고 17 사이에 있는 16이 있겠습니다. 잘 이해가 되시죠? 그 다음에 이번에는 어디를 찾습니까? 마이너스 1하고 0 사이에서는 n이 뭐이길 원한다고 했습니까? 홀수이길 원한다고 했습니다. 해당되는 그래프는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. 이 부분에서 홀수를 찾아야 되는데요. 홀수 뭐가 있습니까, 여러분? 이 경우에는 5하고 9 사이에 홀수를 데려옵니다. 그러면 n은 7이 있겠군요. 그 다음에 11하고 15 사이에 홀수를 데려옵니다. 그러면 13이 있겠습니다. 다 찾았습니다, 여러분. 우리가 찾고 싶은 거 뭐죠? 만족하는 n의 값의 합입니다. 따라서 n을 구하면 어떻게 나타나죠? 4 더하기 16 더하기 7 더하기 13에서 20, 20에서 40하고 답을 찾았습니다. 잘 이해가 되셨나요? 어떻게 찾았습니까? 양수일 때 음의 제곱근이 나타나려면 n이 짝수이고 음수일 때 음의 제곱근이 나타나려면 n이 홀수여야 된다라는 n제곱근의 성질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었습니다. 잘 이해가 되셨습니까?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